피스타 초대 좀 해주세요. 불방에 적들 많이 모였습니다. 일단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얘기할게요. 들어가서. 들어가서 얘기해야 돼요. 지금 우리 다 들어오면 밀 수 있어. 이거 빨리, 예, 파티 정비 먼저 빨리 좀 해줘요. 파티 정비 좀. 헬창, 헬창에 파티 정비 좀. 들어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이거, 텔자리로 와, 텔자리로. 텔자리로 와, 텔자리로. 그리고 요정들, 요정들 전부 다 자캔 뽑아, 자캔. 원거리들 자캔 뽑아, 자캔. 그리고 지금 프로즌 법사 있으면 신발은 무조건 얼려버려요. 나 파티 좀 주세요, 파티 좀. 텔자리로 보여, 텔자리. 한샘, 한샘 봐. 갖고. 텔자리 벗어나지 마요. 네, 몸빵 셋으로 가야겠다. 네, 초피님 오필 칠 서브로 오신 걸로 알아요. 몰랑이. 나이스. 누킹이, 누킹이 하나 있는데? 갖고. 대기해보세요. 밖에 나갔다 올게요. 적들 밖에 엄청 많아. 민 좀 돌려요. 민 좀 계속 돌려. 밖에 엄청 많아. 사자왕 신바, 프로즌 법사 사자왕 신바 경계 등록 해가지고 그 개만 올려요, 개만.
네. 얘 하나만 올려야 돼. 스킨에다가 다른 거 빼고 경계 등록만 올리고 프로즈 법사들은. 애들 들어옵니다. 여섯 시로 쪼아. 자, 뒤로 빠지지 말고 여섯 시로 쪼아. 여섯 시로 쪼아. 신바테는 좀 벗어나고 나머지 여섯 시 밀어줘. 여섯 시 끝에. 맵 기준 여섯 시 끝에. 맵 기준 여섯 시 끝으로 밀어줘. 맵 기준 여섯 시 끝으로 봐야 돼. 자, 더 쪼아서 내려와. 그 안쪽에서 막고 있지 말고 쪼아서 내려와. 쭉 내려와. 신바 근처에 있지 말고 쭉 내려오세요. 신바를 계속 얼려줘야 됩니다. 금방 정리돼요. 여섯 시만 금방 밀어버리면 끝나. 따로 빠지지 말고 여섯 시를 밀어버리면 금방 끝나. 안에 반역자 스키 봐봐. 반역자 스키. 여섯 시에 빠졌다. 다시 여섯 시 날라오는데 계속 밀어줘. 신바 근처에 있지 말고. 자, 메인 캐릭터는 여섯 시 끝으로 내려와. 뒤로 그만 빠져. 약한 애들 먼저 날릴게요. 깡소주 봐봐. 갖고. 이나코스. 여섯 시 끝에 이나코스. 갖고. 파이프 봐봐. 파이프. 파이프. 갖고. 일곱 시 쪽으로 반역자 스키 봐봐. 갖고. 사장 신바 하나 남았어. 이제 사장 신바 하나 남았어. 자, 메인 캐릭 아니면 빠져. 딜 안 들어가잖아. 나머지 여도 봐. 여도 봐. 갖고 바로 쏴. 다이. 자, 여섯 시로 더, 더 쪼아줘. 이제 더 쪼아줘. 멀리 나간 거 버려. 여섯 시로 더 쪼아줘. 이호 봐봐. Good. 잠수. 갖고. 애들 계속 들어온다. 들어온 애들 바로바로 잘라줘. 뮨을 계속 돌려주고. 뮨 빠지지 않게 사제들. 뮨만 돌려. 뮨만. 사장 신바 들어왔어. 여섯 시 끝에 얼려줘요. 신바 가운데로 들어올 거야. 가운데 조심해. 자, 다섯 시 쪽에 보면 한샘 있어. 한샘. 한샘에 하나만 날려보자. 칼 돌릴게. 칼 돌릴게. 약한 애들 잡자. 여섯 시 끝으로. 근거리들 여섯 시 끝으로 내려와줘. 사제들하고 공수들하고 여섯 시 끝에 다 밖에 있잖아. 근거리들 여섯 시 끝으로 내려와줘. 맵 기준 여섯 시 끝이야. 이걸 빨리 정리해야 돼. 리에미.
갖고. 여섯 시 끝에 거의 다 정리됐다. 이제 다시 안쪽으로 고개 돌릴게요. 거지양 봐줄게. 갖고. 일곱 시 쪽에 짠물이라 했어. 짠물 다섯 시 쪽에. 여섯 시 끝으로 내려왔다. 십엔대일 갖고. 누킹 봐봐, 누킹. 다섯 시 쪽에 누킹. 땡겨줄게. 갖고. 다시 여섯 시 쪽에 날라온 애들 봐봐. 감스트, 빈폴 이런 애들. 근거리들 너무 끝까지 쫓아가지 마. 여섯 시에 좀 포진해줘. 초이, 초이. 다른 애들은 나중에 정리하면 돼. 여섯 시 먼저 정리하고 자리 잡고 정리해도 돼. 너무 끝까지 쫓아가지 마. 다 흩어지잖아. 갖고. 자, 텔자리 비우면 안 돼. 걔들 계속 날라와. 텔자리 비우지 마. 열한 시 쪽으로 간 사람들도 내려와. 텔자리 비우지 마. 텔자리도 죽일 애들 많아요. 우리 칠섭이라도 내 목소리 들어줘. 여섯 시 끝에 땡피. 갖고. 상자. 갖고. 악독 땡겨줄게. 악독. 저 위에 있다. 악독 버리고 다시 여섯 시. 의전설 봐봐. 의전설. 갖고. 오케이. 이제 열한 시 살짝 밀게. 열한 시 밀게. 이제. 이제 밀게. 이제. 이제 열한 시 붙어봐. 열한 시 붙어봐. 이제 밀 거야. 바로 사봐. 갖고. 신바 뭐야? 신바. 신바. 신바 다 같이 한번 땡겨봐. 신바. 갖고. 땡기면 가. 땡기면 돼. 자, 근거리 하이드만 안쪽으로 들어가. 하이드만 열한 시 안쪽으로 들어가. 나머지는 여섯 시 봐. 하이드 단검만. 단검만 들어가. 단검만. 나머지 여섯 시 봐. 여섯 시 텔자리 지켜야 돼. 원준이 봐봐. 원준이. 다이. 나머지 여섯 시 자리 지켜. 칠섭이라도 내 말 듣고 자리 지켜. 바로 사봐. 바로 사. 신바 보여? 신바. 가운데 신바. 신바. 공수들 같이 당겨줘야 돼. 침묵 넣어줘야 돼. 침묵. 침묵. 내놔요. 갖고 나뚜루. 신바 저거 공수들 붙어. 이제 딸피야. 팬디.
갖고. 베리니. 베리니 턴이다. 아, 짤턴이네. 까베. 카리프. 텔자리 봐. 갖고. 클럽. 하이드. 사장 신바 봐봐. 이제 침묵 넣어줘. 공수들. 사장 신바 침묵 넣어줘. 침묵. 와, 겁나 아프다. 이제 침묵을 넣어줘야 돼. 무조건 공수들이 침묵 넣어줘야 돼. 갖고. 자, 하이드 파티, 단검 파티. 하이드 단검만 열한 시 가고 나머지는 여섯 시로 와. 하이드랑 단검만 열한 시 가고 나머지 여섯 시로 와. 여섯 시로. 자리 비우지 마. 자리 비우면 애들 들어온단 말이야. 하나씩 날라온 거 계속 잘라. 계속. 계속 소모시켜야 돼. 데드창, 테드창. 까베. 반역자. 반역자. 갖고, 리복. 갖고. 가운데, 바로사. 바로사 다이. 마인드님 어서오세요. 하급장사 봐봐. 여섯 시 끝에. 까베. 베리니. 자, 지금 텔자리 비우면 애들 들어올 거야. 텔자리 다시 모여. 베리니 봐. 피스타 백업 좀 해줄래요? 밑에 베리니 여섯 시 베리니 봐봐. 여섯 시에 베리니 봐봐. 갖고. 사장 신바, 공수들 사장 신바 좀 땡겨줘봐. 공수들 사장 신바 보여? 여섯 시 끝에 있잖아. 공수들 사장 신바 좀 같이 땡겨줘. 각 파티 뮨이랑 백업 좀 잘해줘요. 피스타 큐 좀 해주고. 오케이. 자, 텔자리 뭉쳐. 자, 이 뭉치는 가운데 있는 애들 계속 잡아. 가운데 있는 애들만. 사이드 보지 마, 이제. 가운데만 잡아, 가운데만. 텔자리 안에 있는 거. 아홉 시 끝에 호드 있고. 갖고. 안에 통키라고 있어, 통키. 사이드 보지 마. 안에만 봐.
자, 이제 일곱 시 쪽 봐봐. 일곱 시 쪽 땡보 봐봐. 땡보. 갖고. 가운데 서비라고 있어. 갖고. 자, 다섯 시 쪽에 사장은 신발하고 있어. 공수들 같이 땡겨야 돼. 다섯 시에 사장 신발 공수들 땡겨봐. 갖고. 땡기면 가. 무서워하지 마. 공수들이 땡겨주면 돼. 침묵 걸리면 할 거 없어요. 가운데 통키. 턴. 다이. 자, 위쪽 너무 빠진다. 또 다시 살짝 내려오고 지장 갖춰주고 밖에 나갔다 보고 올게요. 아직 애들 그대로 있어요. 더 많아졌어. 더 많아졌어. 우리 카톡이랑 혈창이랑 해가지고 사람 더 모으세요. 확실하게 밀어야지. 이때 자존심 싸움이네. 조금 더 여섯 시로 내려오세요. 우리 진영을. 연매창에다가 여섯 시로 조금 더 내려오라고 하세요. 누워. 자, 사이드로 빠지는 거 보지 마. 여섯 시 텔다리 떨어지는 거 가운데 있는 것만 봐. 사이드로 빠지는 거 보지 마. 자, 센 캐릭 치지 말고 자, 뭐 치고 있는지 봐야 돼. 약한 캐릭만 계속 치는 거야. 먼저 정리 먼저 해야 돼. 열한 시로 가는 거 보지 마세요. 안쪽에 있는 거 먼저 정리해. 열한 시로 가는 거 보지 마. 오케이. 자, 근딜들하고 하이드만 열한 시로 가, 열한 시로. 나머지 가운데 한샘 봐. 가운데 한샘 봐. 한샘 못 빠지게. 한샘 못 빠지게 해야 돼. 한샘 다골 봐. 다골 지금이야. 다이. 가운데 야, 왕, 왕군해. 왕군해. 갖고. 열한 시로 어그로 끌지 마요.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내려와. 텔자리로 와, 텔자리로. 레이즈. 라벨.
오르키오라. 까베. 뒤, 뒤. 까베. 여섯 시 좀 더 내려오세요. 맵 기준 여섯 시 좀 더 내려오세요. 내가, 내가 열한 시 쪽 봐볼게. 에이, 이러고 있으면 안 돼. 자, 전부 다 열한 시로 집중해봐. 열한 시로 집중해봐. 자, 근딜들 들어갈 준비해. 자, 문 돌려. 문 돌려. 문 돌려. 자, 카운트 하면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야. 자, 삼, 이, 일. 안으로 쑥 들어와, 쑥. 뛰어, 뛰어, 뛰어. 앞에 막지 말고 뛰어. 앞에 막지 말고 뛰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쭉 들어가서 저 뒤에 있는 애들 잡아. 뒤에 있는 애들. 뒤에 있는 애들 잡아. 쭉 들어가서 뒤에 사제들 흔들어. 하이드 파티 들어가. 사제들 흔들어. 사제들. 쭉쭉 들어가. 자, 배라는 사람들 바로바로 합류하고. 합류해서 바로 텔자리 지켜주면 돼. 안에 들어가서 안쪽 흔들어야 돼. 안쪽. 입구 막지마. 입구 막지 말고 안쪽 들어가. 안쪽 흔들어야 돼. 아, 이거 연합 채팅 안 되니까 짜증나네. 이거 공수들이 입구 다 막고 있어. 아, 이거 연합 디코 안 되나요? 연합 디코 이동하자면 안 되나? 아, 씨, 내가 이거 연합 디코를 어제 못 들어와서. 연합 디코 있어야 돼. 저러면은 저, 저기서 계속 소모전밖에 안 돼. 칠섭 저쪽에 가지마. 저쪽 가면 계속 소모전이야. 자, 칠섭에 하이드 파티 있지, 하이드 파티. 칠섭에 하이드 되는 사람. 하이드 되는 사람. 하이드로 저 안쪽까지 파고 들어가봐. 텔자리 안쪽까지. 하이드 되는 사람. 텔자리 안쪽까지 쭉 파고 들어가. 안 들어가져요? 그럼 텔자리로 와, 텔자리로. 진짜 못 들어가. 텔자리로 와. 그래서 계속 대치하라 그래, 그냥. 연합 디코가 안 되니까 내가 지금 저거 깨주지 못하겠다. 바로 사, 텔자리. 불방이야, 불방. 텔자리에서 계속 합류만 못하게 해줘. 반역자 스키. 신발은 얼리기만 하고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세요. 반역자 스키만 봐봐. 반역자 스키. 내가 땡겨줄게. 까베. 그만. 다시 입고 봐. 보그. 아, 우연이가 왜 자꾸 땡겨지냐. 땡보. 이도로 턴 넣어볼게요, 한번. 까베. 화장 신발 텔자리 있거든요. 이거 공수들이 봐줘. 공수들이 침묵 계속 넣어줘. 공수들이 침묵 계속 넣어줘. 화장 신발 여섯 시, 일곱 시 쪽에 있어. 갖고. 나나오빠. 갖고. 반역자 스키 열두 시인데 한번 땡겨볼게요. 갖고.
우리가 텔자리 계속 봐줘. 베린이 봐, 베린이. 다섯 시 끝에. 갖고. 애들 들어온다. 여섯 시로 모일게. 텔자리 여섯 시에 모여가지고 하나씩 정리할게요. 갖고. 자, 한 시랑 열한 시 쪽으로 어그로 끌리지 말고, 가운데, 가운데 봐. 가운데 사장 신바 있거든요. 얼려줘요. 가운데 사장 신바 있어요. 얼려줘. 아니다, 다 같이 한번 볼게. 사장 신바 다 같이 한번 볼게. 다 같이 한번 볼게. 공수들 봐봐. 공수들 사장 신바 다 같이 한번 찍어볼게. 가운데. 갖고. 자, 네, 반역자 스키. 신발 별거 아니라니까. 때리면 죽어. 의전설 봐봐. 여섯 시 의전설 봐봐. 의전설. 의전설. 다섯 시로 간다. 다섯 시 의전설 봐봐. 의전설. 갖고. 오케이. 자리 진영만 갖출게. 날라오는 애들 하나씩 잡을게. 열두 시로 너무 끌렸어. 여섯 시로 내려와. 아, 나 이거 만태형이 있는 줄 알았네. <laughs> 이형, 이형. 진영 갖춰서 싸우면 진짜 죽을 일 별로 없어요. 진영만 갖추면 돼, 진영만. 애들 들어옵니다. 자, 가운데도 살짝 빠져가지고 여섯 시로 조금만 더 내려와. 여섯 시로 조금만 더 내려와. 애들 압박이 압박. 여섯 시로 조금만 더 내려와서 압박해줘. 뒤에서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여섯 시 조금 더 내려와, 근딜들을. 사제들 잘 피해가면서 백업해주고. 근딜들 여섯 시 좀 더 압박해야 돼. 여섯 시 너무 비어. 더 압박해야 돼. 열한 시로 빠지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여섯 시로 빨리 압박을 해줘야 돼. 열한 시로 빠지는 저 길목 자체를 없애야 된다고. 남학신 봐봐. 여섯 시 끝에 남학신. 갖고. 가운데 뒤 봐봐. 갖고. 자, 익명의 용사 봐봐. 여섯 시에. 갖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게 해야 돼. 빠지는 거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마. 열한 시에 가지마. 우리 칠섭 열한 시 가지마. 물리 봐봐. 몰리. 텔자리. 까베. 이젤 봐봐. 이젤. 이젤. 까베. 아, 죽었어. 칠섭은 내 말 들어, 내 말. 가지마, 가지마. 연합 찍고 내가 지금 못 들어가서. 나중에 연합 찍고 다 되면은 같이 움직일게요. 이 호 봐봐, 이 호. 갖고.
신선문 봐봐, 신선문. 신선문, 여섯 시 쪽에. 연턴 넣을게. 다이. 한 시, 열한 시 끌리지 마. 테드창 봐봐, 테드창. 다이. 이게 유, 유진초이 봐봐, 유진초이. 까베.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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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바로 턴 넣어줄게. 이응, 이응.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응, 이응 하나만 봐. 다이. 제노바 봐봐, 제노바, 제노바. 제노바, 여섯 시 끝에 제노바. 아, 좋았어. 남학신 봐봐, 남학신, 남학신. 원거리 턴 좀. 한번 땡긴다. 다이, 좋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서장 신발 버려. 반역자 스키 봐봐. 버리고, 페가수스. 여섯 시, 다섯 시로 가는 거, 페가수스. 다섯 시 끝에. 다이. 가운데 의심이라고 했어, 의심. 다이. 다시 여섯 시로 모여. 락이 봐봐, 락이. 까베. 가운데 강일이. 강일이. 갖고. 카리프. 땡보, 땡보 있고, 땡보. 하이드. 버리고. 당당경찰서 백업 좀 해줘. 아홉 시. 아, 너무 늦었다. 강임이 보여, 강임이. 아홉 시 끝에 강임이. 다이. 의심 봐봐, 의심. 다이. 나 열한 시는 마이크 안 할 거야. 베린이 봐봐, 베린이. 여섯 시 끝에. 베린이 봐, 베린이. 다른 거 아니야, 베린이야. 갖고. 김민지 아동복 있지? 땡길 거야. 때려. 갖고. 마당 쇽쇽쇽. 갖고. 내가 올라가서 열한 시에서 하나씩 땡겨줄게. 가운데 드론 애들 봐. 드론 애들 봐. 드론 애들 봐. 드론 애들 봐. 의전설 봐봐. 의전설. 세 시 쪽에 갖고. 네, 열한 시 쪽에 하나씩 땡겨줄게. 하나씩 땡길 테니까 점사해봐. 반역자 스키 봐봐. 반역자 스키. 반역자 스키 봐봐.
다이. 기다려. 계산구 봐봐, 계산구. 까베. 빈폴 봐봐, 빈폴, 빈폴, 열한 시 빈폴, 빈폴. 갖고, 기다려, 기다려. 르꼬꼬 봐봐, 르꼬꼬. 갖고. 몰랑이 봐, 몰랑이, 몰랑이. 다이, 기다려. 드라켄 봐봐, 드라켄, 드라켄, 드라켄. 다이. 다시 기다려. 의전설, 의전설. 아, 멀어, 멀어. 버리고. 몰리 보여, 몰리, 몰리. 자, 들어와, 이제 들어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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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우, 들어와. 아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쭉, 쭉, 쭉. 다 밀어, 다 밀어. 들어와서 때려, 들어와서 때려. 입구에서 때리지 마. 들어와서 때려. 다시 나가, 이제. 다시 나가. 다시 나가. 텔자리 잡고 나가, 이제. 자, 숨 한번 돌리고, 뮨 한번 돌려. 숨 돌리고, 뮨 한번 돌려. 엠피도 좀 채우고. 버프 확인하고, 버프, 버프 확인해. 총구님이 누구지? 여기서 심하게 하시죠. 애들 거의 다 나갔어요, 이제. 수고했습니다. 올벨 할게요. 올벨하고, 저, 전부 다 어디로 모이냐면, 일단 보스 먼저 정리할게요. 어떻게 재미가 좀 있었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네. 공성지휘? 공성지휘 떡이 엔피씨라서 그냥 들어갈 것 같은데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